나는 하나님의
영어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우리 오늘도 신나게 즐겁게 예배드리러 갈 건데요. 우리 먼저 인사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인사하는 거 알죠? 배꼽손하고 차렷 경례 사랑합니다. 예키지한 사랑 되세요. 엄마하고 아빠한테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 사랑합니다. 예키지한 사랑 되세요. 우리 화면에서 예배드리고 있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손 앞으로 내밀고 한번 인사해볼게요. 시작! 사랑합니다. 예키지야 사랑 되세요. 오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한 예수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됐죠? 눈은 반짝반짝, 귀는 쫑긋쫑긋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4월 12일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샬롬샬롬 기쁘게 찬양할게요. 샬롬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한 번 더. 샬롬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평화 안에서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우리 4월의 성품 배려를 함께 노래로 불러볼게요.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잘 관찰하여 도와주는 것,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잘 관찰하여 도와주는 것. 이번에는 누구를 행복하게 하도록 관찰해 볼까요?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잘 관찰하여 도와주는 것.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도록 잘 관찰하여 도와주는 것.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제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나는 친구들이 되도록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하시노라. 쑥쑥쑥 쑥쑥쑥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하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이가 될래요. 기뻐하시는 아이가 될래요. 우리 친구들 그 소식 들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우리 이 기쁜 소식을 노래를 부르면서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랄랄라 찬양해 볼게요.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랄랄랄랄랄랄라 부활하셨네. 신나게 랄랄랄랄랄랄랄라 기쁜 노래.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랄랄랄랄랄랄라 부활하셨네. 예수님 부활하셨네. 랄랄랄랄랄랄랄라 기뻐 노래해. 한 번 더 랄랄랄랄랄라 부활하셨네. 랄랄랄랄랄랄라 기뻐 노래해. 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릴게요. 우리 4월의 암송 말씀 함께 노래로 불러볼게요. 요한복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아멘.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노래로 함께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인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로 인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참 생명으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늘 겸손하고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부활의 기쁨을 누림과 동시에 참 생명을 가진 자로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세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우리 말씀 들으러 가기 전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제가 믿어요 하는 믿음의 고백 같이 해볼게요. 다 기억하지요? 자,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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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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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친구들 같이 믿음의 고백 하나님께, 예수님께, 성령님께 우리 올려드릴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우리 이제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신나게 아멘 찬양 부르면서 말씀 들으러 출발! 어느 친구가 씩씩하게 아멘 할까요? 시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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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들어요. 말씀 들어요. 마음 열어. 마음 열어. 말씀 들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어떤 말씀 들었더라? 우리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 계시는 동안에 얘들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야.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행하시려고 지난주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짜잔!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부활에 관련된 이야기 말씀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우리 4월의 암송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의 말씀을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의 죽은 후에 그 시신은 깜깜한 무덤으로 옮겨졌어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여진 곳에 입구를 큰 바위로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옮겨갈까봐 지키는 사람도 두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하루, 이틀, 3일이 지났어요. 3일째 되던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드릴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로 갔어요. 예수님 너무 보고 싶다. <laughs> 어서 가야지. 예수님 빨리 만나고 싶어. 여자들은 속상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은 마음으로 무덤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요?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이 굴려 옮겨져 있는 거예요. 누가 이걸 옮겨놨지? 여자들은 깜짝 놀라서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예수님이 여기 안 계세요. 무덤 안에 계셔야 될 예수님은 안 계시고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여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신 거지? 누가 예수님을 데려간 거야? 걱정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여자들에게 말해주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께서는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맞아요. 여자들은 천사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났어요. 맞아, 맞아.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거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 우리가 그 말씀을 이제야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그럼 이런 기쁨의 소식을 어서 제자들에게 알려요. 아, 그래, 그래. 여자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야고보, 요한, 베드로, 빨리빨리 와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새벽에 무덤가에 갔는데요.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기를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여자들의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은 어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 주셨어요. 손과 발에 못 박힌 못자국도 보여주시면서 다시 살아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손에 난 못자국, 발에 난 못자국을 보고 그제야 와, 진짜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라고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같이 음식도 드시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도 전해주시면서 40일간을 같이 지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어요. 얘들아, 너희가 내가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다시 올 거라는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두루두루 전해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보고 또 예수님의 그 명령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 제자들의 소리가 들리나요? 제자들은 그렇게 기쁨의 소식을 전했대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죄인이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복음의 소식이에요.
이 이야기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이 되는 특권을 얻는 거예요. 영아부 친구들, 전도사님은요, 오늘 우리가 들은 부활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던 여자들처럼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했던 제자들처럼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될 거지요?
네!
약속!
약속!
약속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훈련해야 돼요. 연습하고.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 건데요. 연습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들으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한번 고백해 볼 건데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해볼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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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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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큰 소리로 외쳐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해보는 거예요. 자, 준비. 마이크 소리 크게 나가게 손을 이렇게 모으고 시작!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와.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 들으시고 엄청 기뻐하셨을 거예요. 오늘의 이 외침의 소리가 이번 한 주간에 그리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전체 삶 속에서 크게 크게 울려 퍼지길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비비비비 하면서 엄마랑 아빠랑 관계 맺기 시간 가질게요. 자, mommy finger up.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해보는 거예요.
비비비비비비비비 building bridges. 비비비비비비비비 building bridges.
자, 우리 하나님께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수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하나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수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비비비비 출발!
비비비비비비비비 building bridges. 비비비비비비비비 Building bridges.
엄마랑 아빠랑 간지럼피기 시작!
비비비비비비비비
외쳐볼까요?
Building bridges.
출발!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주간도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영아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신나게 체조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콩닥콩닥 콩닥콩닥 내 마음이 뛰어요. 쿵쿵쿵쿵 내 마음이 뛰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 심장이 뛰어요. 쿵쾅 쿵쾅 내 심장이 뛰어요. 나 이제 알아요 성령님의 사랑 얼마나 날 사랑하는지. 하늘보다 더 바다보다 더 영원히 영원히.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높이 들어주세요. 자, 박수 치면서
콩닥콩닥 콩닥콩닥 내 마음이 뛰어요. 쿵쿵쿵쿵 내 마음이 뛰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내 심장이 뛰어요. 쿵쾅 쿵쾅 내 심장이 뛰어요. 나 이제 알아요 성령님의 사랑 얼마나 날 사랑하는지.
하늘보다 더 바다보다 더
영원히 영원히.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